안녕하세요. 명리클럽 명리오타쿠 에럭입니다. 오늘은 화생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볼게요. 어, 기존의 수생목이 과거로부터 배운 것을 풀어 펼치는 것을 이야기한다면, 화생금은 어떤 펼쳐진 것으로부터 다시금 저장하는 능력들이에요. 그래서 뭐 수생목은 아침에 어, 새롭게 태어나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화생금은 뭔가 일을 펼쳐놓은 것을 정리하고 마무리하고 결실로 이어지는 과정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극금이란 의미가 그렇고, 또 화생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같은 의미로 사용된다는 거죠. 이렇게 보여줬으면 이제 또 과열차게 일했으면 음, 퇴근 준비하고, 퇴근 준비하는 마음이니까 뭔가 널브러져 있는 것을 정리하는 그런 걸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라는 꽃을 금이라는 결실로 가는 과정이기도 해요. 결국 꽃이 피고 이제 이 세대를 위한 과정, 준비 과정이라는 거죠. 꽃방 안에 수정이 이루어지면 꽃은 시들고 그 안에서 작은 열매나 씨앗이 자라거든요. 이것을 사중에 경금장생하는 모습이에요. 어, 기존의 생지 어떤 해수는 이제 죽음으로부터 생명력, 갑목을, 새싹을 꿈꾸듯이 하는 거라면, 인목은 새싹으로부터 꽃을 키우자 하듯이 사화는 피어진 꽃으로부터 열매를 맺고자 하는 것, 그리고 신금은 열매, 씨앗으로부터 어, 다음 세대를 위한 저장을 하는 역할로 이어진다는 거죠. 화생금은 금화교역이에요. 어, 금 안으로 화를 포장하여 포장하는 포양작용과도 같아요. 열매이자 가치를 만들어주는 일들, 화생금, 화극금, 그런 에너지가 있어요. 화를 이제 청년들이라고 하면 사회에 나아가 안정적인 자신만의 가치를 만드는, 도구화하는 과정, 중년으로부터 어떤 쓰임을 갖는 그런 일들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단한 열매가 되어진 나를 발견했을 땐 그 고통이 나란 가치를 만드는 과정이었구나 하면서 어떤 화생금, 화극금에 대한 느낌이 어, 위와 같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통이 곧 나를 뭔가 단단하고 가치 있고 뭔가 도구화되었지만 결실을 가진 어떤 그런 상태를 화극금이라고 이해해보는, 어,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화가 우리 오행적으로 보면 이제 식상과도 많이 닮았는데 금이라는 어떤 자신만의 관성이란 틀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화를 어떤 식상, 어, 국민들의 여론이라고 하면 그 여론을 취합하여 법과 질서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셔도 돼요. 예전에 어떤 그 방송을 듣는데 철학 교수가 어떤 단단한 공무원의 카르텔을 깨어있는 시민의 여론의 힘으로 단단한 바위에 빛이라는 망치로 빛이 스며들게 해야 한다고 표현하시더라고요. 요게 마치 화생금 같았어요. 이처럼 화생금을 펼쳐진 빛의 힘으로 금이라는 결실을 만드는 과정으로 이해하면서 일간별로 한번 또 분석을 해볼게요. 목일바, 목일간의 화생금은, 어, 식상으로부터 관성을 생하는 것. 어, 요거는 이제 어떤 식상 관성이다 보니까 어떤 해결사적 코드 내지는 여론을, 아까 얘기한 대로 여론을 수렴하여 자신만의 어떤 가치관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어, 그리고 화일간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비겁으로 재성을 생하는 모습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뭔가 청년이, 어, 일을 하여 뭔가 정리하는 과정, 뭐 표현하자면 퇴근 준비하는 과정 같은 모습이죠. 그리고 토일간은 화생금, 인성이라는 화를 식상으로 뭔가 만드는 과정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배운 것, 유행하는 것, 어, 국민들이 모두들 뭔가 전문 분야를 갖는 것을 뭔가, 어, 결실을 맺어서, 어, 가다듬고 가다듬어서, 어, 표현하는 거나 어떤 결정 내리는 거를, 어, 도구화하는, 어, 자신만의 어떤 표현의 수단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토일간은 화생금이 배운 것을, 어, 식상으로 표현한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겠죠. 아, 그리고 금일간, 금일간의 화생금은, 어, 관성이라는 화, 어, 펼쳐져 있는 어떤 그런 것을 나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용도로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관성을 많이, 어, 맞은 관성의 빛으로부터 뭔가 다듬어지거나 뭔가 사용되어지는 부분으로부터 만들어지는 과정으로부터 어, 자기 스스로에 대한 가치를 높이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수일간, 수일간 같은 경우에는 화생금은 어, 재성이라는 화를 통하여 뭔가 현실 세계 내지는 현실에 맞게 주어진 어떤 환경을 통해서 인성이라는 뭔가 배움과 어, 뭔가 결단 내려지는 어떤 결실, 그런 만들어 나, 나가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수일간의 화생금은 어, 자신의 어떤 배움에 대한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어떤 일간이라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와 같이 어, 화생금에 대해서 다양한 루트로 어, 이해를 해보는 시간이었는데요. 어, 정리하자면 어떤 과열찬, 어, 드러나는, 보여지는 그런 어떤 여론이나 내지는 내가 보고 관찰하는 것들을 뭔가 가치 있는 결실로 만드는 과정이라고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뭔가 보여진 어떤 꽃이라는 어떤 자연의 물상을 뭔가 더 가치 있게 다음 세대로 전환하기 위한 어떤 중간 단계의 과정이라는 의미로 어, 화생금을 이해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어, 에너지를 섭취하는 과정도 어떻게 보면 금이라는 어떤 에너지의 정수를 담은 어떤 결실들을 우리가 섭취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죽음으로부터 이어진 어떤 그런 걸 내 몸으로 흡수하면서 에너지원을 쓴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화생금을 어, 다양한 각도로 이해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뭐 다른 어떤 의견이 있는지 있으시던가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의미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댓글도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어, 목생화, 화생금 다음에 이제 금생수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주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